네, 이번 화면은요, 스피어라는 공연장에서 하는 Postcard from Earth, 지구에서 온 우편물이라는 뜻이죠. 영화거든요. 내가 우주인이 돼서 지구 전 세계 구석구석을 이 바닷가나 산, 물속까지 다 체험을 하게 되는 그런, 어, 경험을 하실 수 있는 공연이자 영화입니다. 포디로 되어 있고요. 아이맥스 영화관의 백 배 이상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물론 보는 동안 의자가 움직여서 정말 내가 그 현장에 있는 느낌과, 그리고 혹시 바람이 불거나 나무가 흔들리거나 그러면 그 바람이 내 코끝과 머리카락이 느껴질 정도로 바람이 불어오고요. 그리고 꽃이나 뭐 어디를 지나가면 그 향기가 또 전해져 가지고 정말 내가 그곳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물속에 들어가면 물고기랑 내, 나랑 만나는 것 같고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천장뿐만 아니고 모든 사방이 스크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완벽하게 내가 그 화면에 동화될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티켓의 가격대는 백 불에서 한 이백 불 정도 되고요. 어, 그리고 스피어 이 극장은요, 현재는 Postcard from Earth 이 공연이 메인이고요. 앞으로 뭐 가수 콘서트나 이런 거 있, 있으면 어, 정말 다른 콘서트보다 더, 어, 현장감 있게 여, 자기가 앉아 있는 자리에서 체험하게 되는 그런 극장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스피어는 동그란 지구 같이 생겼는데요. 해피페이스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광고도 뜨고 여러 가지로 바뀌기로 유명한데요. 그 광고를 어, 한번 듣기에는 하루에 사십오만 불 정도가 든다 그럽니다. 스피어, 어, Postcard from Earth, 이거는 정말 강추하고요. 자녀들과 같이 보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